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이번 주 업데이트 리뷰입니다. 제가 요새 할 게 없어가지고 그 방송을 안 하고 있는데 일단은 주마다 업데이트가 여전히 되고 있다. 카카오로 넘어가서 일을 잘해요. 주마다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데 아쉽지만 컨텐츠적인 부분은 아니고 그 편의성 개선이 이제 주 목적이다. 보통 이렇게 편의성 개선이 있으면은 그 문제점을 수정하고 글로벌 서버가 보통 나와요. 제가 전에도 말했지만. 그렇기 때문에 예, 아무래도 그런 작업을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니면은 일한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는 의도일 수도 있고요. 일단 고블린의 탐지막대를 이제 좀 편안하게 돌 수 있게끔 그 빛나는 고블린 요술봉이라는 걸 만들어줬어요. 이거는 고블린 땅굴 탐지막대 열 개랑 백 골드. 다섯 시, 세라보고성 다섯 시에 가면은 물약 모양 아이콘이 있거든요. 거기 가면 연금 제작대가 있어요. 거기서 제작을 하시면 이 빛나는 고블린 요술봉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른 모험가들이 들어올 수 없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크리스탈 원석이 되게 잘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크리스탈 매물들이 좀 많아지지 않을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고블린 땅굴 탐지막대가 되게 무게도 많이 나오고 있을 텐데 무게도 다 지워줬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당히 무게가 가벼워진 걸 환영, 아, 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갖고 이 고블린 요술봉을 도시면은 빠르게 모아놓으셨던 탐지막대를 다 쓸 수 있다. 그리고 이 대형 비밀 창고는 제가 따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보관함이 추가됐어요. 가구 창고랑 조각상 창고가 추가됐습니다. 거주지역의 가구상인 엔피씨가 간혹 판매하고 골드로 구매가 가능해요. 전에는 나비로 팔았죠? 전리품하고 그런 건 나비로 팔았는데 가구와 조각상은 아무래도 가구는 그 보통 나비로 사게 되잖아요. 그래서 골드로 팔아주려는 배려가 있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이 좀 드네요. 그래서 이제 조각상도 들고 다니실 필요 없어졌다. 뒤틀린 심연 플레이 중 다른 캐릭터를 선택했을 때 팝업되는 메뉴의 파티 탈퇴 추방 시에도 한 번 더 물어보도록 바뀌었대요. 이거 저도 전에 방송하다가 그냥 모르고 탈퇴한 적 있었죠. 예, 그거를 좀 바꿔줬네요. 칼키오페 에이치피가 상향됐대요. 일단 칼키오페가 중독 데미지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해독제를 챙겨가야 한다는 거. 에이치피가 늘어났기 때문에 혼자 잡는 것도 조금 힘들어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비전투 상태에서 달리는 중에는 물약 음식, 펜 물약을 사용하느라 멈추지 않고 걷기 이하의 속도에서만 물약 먹는 모션이 보이도록 바뀌었대요. 정말 짜증났거든요. 몬스터한테 맞아가지고 피가 없어서 도망가는데 도망가다 멈춰가지고 하고 두들겨 맞다 죽고 막 그랬었는데 이제 그럴 일이 없어졌다. 거래소에서 유찰된 내용도 기준가 변동에 반영돼서 개선된대요. 이거 바뀌면 이제 가격이 계속 내려가겠죠. 예, 이거는 좋은 것 같아요. 최저가에도 안 팔리는 거는 가격이 내려간다. 각종 주문서, 입장권, 일부 물량류, 강화, 보호제, 소모성 이벤트 아이템의 무게가 영으로 변경되고 총매와 변환지 결정류 아이템의 무게도 영 점 일에서 영 점 영일로 변경됩니다. 결정류가 진짜 무거웠어요. 그래가지고 그 대량이 있으면은 한 방에 변화를 못 때렸어.
천천히 변화를 했었거든요. 그 무게가 엄청 가벼워졌다. 가방 슬롯이 천 개가 넘어도 버디가 습득을 포기한 아이템도 가방의 슬롯을 확보할 경우 다시 습득 시도하도록 개선됐대요. 던전 선택창에서 각 던전마다 몬스터의 공격 약점 속성 정보가 표시된대요. 뒤틀린 심연의 클리어 보상을 우편으로 수령하도록 바뀌었고, 전투 업적창에서 대분류의 기타 라비아스 소분류의 기타 탭이 추가되고 지역 탭 목록이 긴 경우에도 스크롤이 원활하게 개선이 된대요. 화염무기의 추가 효과는 화염 폭발의 이펙트가 바뀌었대요. 요구 능력치가 범위일 경우 표시 방법이 변경됩니다. 레벨 이십 이상, 레벨 팔십 이하 이런 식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이제 예전에는 입장 가능 레벨만 있었는데 이제 권장 레벨이 떴어요. 예전 같았으면 백이십칠 되자마자 세팅 미궁 하드 한번 가봐야지 했다가 이제 머리 깨지고 막 피 막 어, 물약 겁나 쓰 다음에 이제 두들겨 맞다가 마법사인 분들은 특정 던전에서 들어갔다가 어 이건 아니야 하면서 나왔었는데 그게 바뀌었습니다. 권장 레벨이 이렇게 적혀요. 다 적혀 있습니다. 캬, 버려진 전초기지는 아직 저도 입장하면 안 되네요. 예. 어쩐지 힘들더라. 버디 고양이와 용병 야타의 판매가 종료될 예정이랍니다. 버디 고양이와 용병 야타의 판매가 종료될 예정이랍니다. 확인된 문제 수정 십사 종. 그 능력치 상세보기의 공격 속도가 실제 공격 속도와 다르게 표기된 문제가 수정됩니다. 장비를 변경할 경우 캐릭터 정보창을 닫았다 열어야 내용이 갱신된 문제 수정. 일부 클래스들의 특정 스킬이 모션만 취하고 발동되지 않거나 발동 시점, 이펙트 발현 시점이 이상하게 작동하는 문제 수정. 공격 시 대상이 사정거리를 벗어났습니다. 메시지와 함께 스킬을 사용할 수 없는 현상도 수정. 파티원 탈퇴 시 이미 클리어한 뒤틀린 심연의 던전에 재입장이 되면서 입장권이 소모되는 현상 수정. 뒤틀린 공중정원의 칼키오페를 다른 곳으로 끌고 가면 원래의 등장 위치에 칼키오페가 한 마리 더 등장하는 현상 수정. 특정 몬스터가 전투를 할 경우 주변에 착용 중인 투명망토가 장착 해제되는 현상이 수정. 트랩 위에서 투명망토를 입으면 트랩의 피해를 받지 않으며 이후로 전투 시에도 투명 상태가 유지되는 문제가 수정. 파티 물약을 사용하면 투명망토가 장착 해제되는 현상 수정. 모두 보기를 활성화했을 때 일부 몬스터들이 스킬을 사용하지 못하는 문제가 수정. 랭킹 유아이에서 일 위에게 이 위의 월계관 이펙트가 노출되는 현상 수정. 칭호 목록에서 선택되어 있는 칭호보다 한참 떨어져 있는 칭호를 선택할 경우 칭호가 해제되는 현상 수정. 거래소 목록에서 장신구 탭 제목이 방어구로 표시되어 있는 문제 수정. 자동 전투 상태로 맵에서 이동을 시키고 자동 전투를 끌 경우 경로가 남아있는 현상이 수정이 됐대요. 일단 이번 패치를 보면은 예, 어느 정도 칭찬을 할 부분인 것 같아요. 일단은 고블린 탐굴 탐지막대 쓰는 게 진짜 힘들었거든요. 그거 없애줬습니다. 유저들이 존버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저처럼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싸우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이 오백 개 대체 어디다 쓰냐고. 어? 오백 킬로그램였어요. 오백 킬로그램. 그 무게가 영 킬로그램로 바뀌었습니다.
스킬 북도 무게가 완전히 사라졌고요. 깨우침의 정수도 진짜 더럽게 무거웠거든요. 이것 또한 없애줬습니다. 정말 어느 정도로 무게가 역겨울 정도로 무거웠던 애들이 다 사라졌어요. 일단은 무게가 대략 한 저는 삼십 킬로그램 이상 줄었더라고요. 아니 갑자기 들어왔는데 이십 킬로그램인 거예요. 패치 내역을 안 보는데도 알았습니다. 너무 티가 나가지고. 그래서 이런 부분, 편의성, 그리고 크리스탈 얻는 것도 이제 슬슬 풀어줄 때가 됐긴 했었어요. 왜냐면은 사람들이 너무 이제 게임이 좀 고였잖아요. 고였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크리스탈을 캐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게 아니면은 돈으로 샀어야 했잖아요. 그거를 좀 고블린 땅굴 탐지막대로 돌 수 있게끔, 그래가지고 조금 편안하게 얻을 수 있게끔 개선을 해준 모습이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 경이로울 정도로 크리스탈이 많아요. 캬, 이게 여러분들 별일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그 파스크란 서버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거 엄청 많은 거예요. 진짜 완전 개 거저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냥 이제 여러분들 크리스탈 백 개 쉽게 모아, 그냥 편안하게 해 라는 느낌으로 패치를 해줬는데, 물론 기존에 열었던 사람들 고생한 게 있어서 짜증날 수 있어요. 근데 신규 유저가 딱 왔었을 때, 어, 난 드디어 레벨 백을 찍었어. 크리스탈 이거 뚫었는데 어떻게 하지? 했는데 뭐 한 삼 일 동안 그 뭐냐 그 이러고서 어? 이러고서 막 어? 파밍하래. 근데 옆에 보니까 한 놈은 또 뭐 가만히 제자리에서 막 키고 있어. 어? 쟤는 뭐지? 이런 거. 이런 거 차라리 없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예. 그래서 저는 이 패치는 괜찮은 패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미 도신 분들 입장에서 조금 불쾌할 수 있어요. 근데 신규 유저들을 생각을 하면, 신규 유저가 없으면은 우리도 게임 재미없어요. 예, 당연한 이야기지만 서버 통합이 되면은 이제 서버가 어느 정도 사람들이 다 뭉치기 시작할 텐데, 그러면은 분명히 신규 서버 나오겠지만 일단은 어느 정도 신규 유입도 지금보다는 많을 거란 말이에요. 지금 딱 누가 달빛조각사 시작하는데 파스크란으로 오세요 이런 소리 못한단 말이에요. 예, 그런 거 생각을 하면은 차라리 좀 편하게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업데이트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황금 던전, 그 황금 보물창고는 나중에 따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